네, 안녕하세요. 포드자동차 포드고통령 고일입니다. 오늘도 이렇게 익스플로러 한 대를 또 고객님께 기쁜 마음으로 인도하게 되었습니다. 보시는 모델은 익스플로러 ST라인 모델이시고요. 고객님께서 다행히 일찍 저하고 이제 상담을 마치셔서 옵션이 제외되지 않은 모든 모델로 이렇게 인도를 하게 되었습니다. 근데 고객님이 뭐 이것저것 조금 하고 싶으신 게 많으셔서 저하고 충분히 상담을 통해서 아주 좋은 가격과 좋은 서비스로 이렇게 보답을 드렸고요. 보시면은 작업이 좀 많아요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헤드라이트 PPF도 작업을 하였고요. 블랙 에디션 휠이 좀 더 검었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하셔서 휠 도장까지 이렇게 완벽하게 나왔습니다. 더군다나 여기 보시면 mudguard에 사이드 스텝, 네, 요거까지 들어갔고요. 또 추가로 여기 보시면 pillar, A pillar, B pillar, C pillar, D 필러까지 전부 다 PPF 작업을 하였습니다. 그리고 도어 엣지와 뭐 도어 컵 안도 당연히 했고요. 주유구까지 PPF 작업을 완료하였습니다. 그리고 요즘에 고객님들이 뭐 좀 이것저것 좀 많이 하시긴 하는데, 보시면은 익스플로러 쿼드 머플러라고 해서 이렇게 머플러 기존의 모양이 아닌 이렇게 머플러를 개조하여 훨씬 더 스포티하고 멋있게 작업을 하였습니다. 확실히 기존 모델보다는 이 머플러 작업을 하고 나니까 확실히 느낌도 다르고 멋이 더 있는 것 같습니다. 거기에 썬팅도 더 저희가 업그레이드를 해드렸고요. 거기에 블랙박스, 예전에는 Z9000이라는 모델을 사용했는데 지금은 CX1000이라는 아이나비 신형 모델로 업그레이드를 또 해드렸습니다. 그리고 안에 트렁크 매트도 다 작업을 하였고, 또 사은품도 그냥 뭐 우산 한두 개, 뭐 열쇠고리 한두 개 이런 개념이 아니라 최대한 많이 드릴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하였습니다. 시트는 시트 카바의 손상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저렇게 저희가 비닐을 지금 다 올려놓은 상황이고요. 이따 고객님 오시면 확인 후에 비닐은 제거할 예정입니다. 익스플로러가 지난달에 판매가 엄청 많이 됐습니다. 그래서 다들 이제 뭐 좋은 가격 또 좋은 서비스로 구매를 하셨겠지만, 또 익스플로러를 아직 구매 안 하셔서 지금 보고 계시거나 혹시나 또 생각해 두시는 분들 있으시면은 저한테 꼭 연락 주셔서 비교 상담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기는 합니다.
물론 이제 뭐 다른 데 계약하신 분들은 되도록이면 제가 뭐 완벽하게 말씀을 드리기가 좀 애매하긴 해요. 왜냐면 도의상. 그래도 제가 최선을 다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. 그리고 계약을 안 하시거나 아까 말씀하신 대로 차를 보고 계시는 고객님들 꼭 저에게 카톡이나 이렇게 문자, 전화 주셔서 상담 후 좋은 할인과 좋은 서비스로 차량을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날씨가 이제 4월 중순이 다 돼가니까 많이 덥습니다. 대신에 그만큼 일교차도 큰데요. 또 이번 주에 뭐 바람하고 비도 많이 온다니까 이럴 때 약간의 그 일교차로 인해서 감기 걸리지 마시고요. 꼭 건강 관리 하셔서 유튜브도 많이 보시고 또 영상 보시면 댓글로 뭐 좋아요도 좋고요. 이왕이면 화면 두 번 눌러주셔서 좋아요 좀 하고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구독을 해주시면 저는 정말 힘이 더 나서 더 열심히 할 그런 게 되니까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저는 18년 동안 한 사무실, 한 브랜드에서 근무한 포드 자동차, 포드 고통령 고명일이고요. 언제든지 지점장으로서 또 차량을 판매하고 인도하고 또 추후까지 봐드려야 되는 입장으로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다음 주에 에비에이터와 또 그 다음 주에 익스플로러 이렇게 막 출고차들이 대기하고 있는데 제가 또 출고 영상으로 다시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